자, 그런데요, 아주 작은 중소기업들, 물건을 한두 개 정도 만들면서 고객들에게 판매하는 그런 회사라면 IoT 물건에서 들어오는 고객과 소통하기 위한 그 센서가 보내주는 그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그렇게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본인들이 뭐 몇백만 개, 몇천만 개, 몇억 개 파는 것도 아니고 한 뭐 10,000개, 2만 개 이 정도 판매하는데 그 제품도 고객이 24시간 내내 쓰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 가끔 센서에서 들어온 데이터 한번 엑셀로 열어보고, 아, 요즘은 이렇구나, 아마 이렇게 처리를 해도, 데이터를 확인하고 처리해도 아마 경영활동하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 굴지의 대기업인 뭐 삼성, LG 또는 현대차, SK 이런 데나 일본의 소니나 아니면 유럽의 필립스 이런 기업들이 만약에 데이터를 바탕으로 고객과 소통하기 위해서 다양한 물건들을 전부 IoT화했다 그랬을 때는요, 정말 하루가 아니라 1초당 쏟아지는 데이터의 양이 정말 어마무시할 겁니다. 그렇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저희 집에만 하더라도요, 제가 오늘 하루 일과를 하기 위해서 나오면서 무슨 무슨 물건이 있는가 전자제품 개수만 세봤는데 제가 한 25개까지 세다가 그만뒀어요. 아마 집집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대부분 이제 다 가전이죠. 자, 그런데 그 물건 하나하나가 실시간적으로 고객이 언제 어디서 이 물건을 어떻게 쓰고 어디로 이동시켰고 이 정보를 다 갖다 주고, 그것도 한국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요. 그 다음에 삼성과 LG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을 만들기 때문에 이건 24시간 사용하고 있으며 여기서 엄청난 데이터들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다른 문제가 생겼죠. 이 IoT 물건에서 계속적으로 쏟아져 내는 이 엄청난 데이터, 이 엄청난 데이터를 결국 적시성 있게 처리를 해서 하다못해 막대 그래프든 꺾은 선 그래프든 이런 기초적인 통계라도 추출을 해내야 우리가 아, 어디에서 더 많이 팔아야 되는구나, 어디가 덜 팔리구나, 이런 나름대로의 시사점을 얻고 그걸로 경영 전략이나 마케팅을 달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엄청나게 쏟아지는 이 데이터, 이거는요, 그 누구도 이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아마 10만 by 10만이 뭐예요? 그 이상일 텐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데이터를 적시성 있게 정확하고 짧은 순간 수만 가지 방법으로 통계 처리를 해줄 아주 영민한 누군가가 필요하죠. 바로 그게 인공지능입니다. 이렇게 IoT에서 수많은 데이터가 쌓여서 빅데이터를 이뤘는데 그 빅데이터를 인공지능이 적재적소에서 해결을 해줘야지만 이 데이터를 모은 보람이 있는 것이죠. 바로 그래서요, 4차 산업혁명의 길을 여는 여러 기술적인 요인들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간에 상호 맞물림이 있고 어떤 기능들을 각각 담당하면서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수많은 물건들의 센서가 탑재됐으면서 그 센서와 네트워크 환경으로 바로 고객과 소통할 수 있고, 고객뿐만 아니라 본사와 고객이 링크될 수 있는 IoT 물건이 만들어지면 정말 그야말로 고객이 그 어떤 회사 본사에게 전화를 걸어서 클레임을 하거나 직접적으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센서가 본사에게 고객이 전화하기 전에 제품의 상황을 먼저 전달해 주면서 바로 데이터를 바탕으로 소통하는, 이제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자연어가 아니라 데이터를 바탕으로 소통하는 그런 세상이 열립니다. 그런 엄청난 데이터의 양이 그래서 더 늘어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인공지능이 처리해주는, 그래서 세상 만물이 어떻게 보면 삼라만상이 연결되는, 데이터로 연결되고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그런 세상, 초연결 사회를 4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자, 바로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4차 산업혁명을 이해하고, 이 기술들은 요즘 왜 나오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이제 좀 이해가 되실 거고요. 요것뿐만 아니라 나머지 기술적인 용어들도 지금 이러한 관점에서 충분히 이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 먼저 5G 작년 한 해 아주 뜨거운 감자였는데요. 자, 5G는 뭡니까? 바로 이렇게 이제 엄청나게 데이터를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는 세상이 열렸는데, 그러면 그 데이터를 편하게 주거니 받거니 할 수 있는 고속도로 깔아야 되잖아요. 예? 16차선 깔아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5G라는 거죠. 자, 클라우드, 블록체인 뭡니까? 바로 이렇게 데이터를 이제 수만큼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는데, 이 데이터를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하는 방법이 클라우드이자 또는 뭐다? 아하, 블록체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 기술들이 맞물려서 만들어내는 이 4차 산업혁명이, 그리고 나머지 요즘 새로이 태동되는 단어들도 전부 이 맥락 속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환경 속에서요, 금융업도 고객 하나하나의 니즈를 발굴해서 뭘로? 데이터로. 거기에 맞춰서 데이터에 기반해서 그 고객에게 적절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핀테크 산업이 발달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자율주행 자동차들도 당연히 이러한 네트워크 환경 장비, 5G를 비롯해서 그 다음에 빅데이터, 인공지능 이런 기술이 차용돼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나오는 거고, smart grid, digital health 모든 분야가 바로 이렇게 이런 원천 기술들이 아울러져서 그 전통 산업들을 하나씩 바꿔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내용을 딱 보시고 났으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하, 이 기술들이 결국 다 무엇을 주거니 받거니 하기 위해서 태동된 거나 다름없다?
데이터를 주거니 받거니 하기 위해서 태동된 거나 다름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미래에서 가장 승자독식 사회를 만들어 갈 가능성이 높은 그 인공지능 기술, 그 인공지능이 머리가 자꾸 더 좋아지게 만들 방법은 걔를 공부시켜줘야 되는데, 인공지능을 공부시켜주기 위해선 제일 좋은 게 뭐다? 데이터를 많이 확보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 저런 케이스 자꾸 넣어줘야지만 아, 이런 거구나 하면서 인공지능의 지적 수준이 자꾸 올라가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바로 이 때문에요. 이 방금 말씀드렸던 일련의 산업 패러다임 변화 속에서 야, 우리가 뒤처지면 안 되겠다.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뿐만 아니라 이 우리가 네트워크 환경 장비가 좀 더 보편적으로 원활하게 사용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경제 체계를 열어야겠구나. 그래서 영국은요, Strategy for UK Data Capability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정책 슬로건을 만들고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미국은 Open Data Policy라는, 즉 공공 데이터를 열거나 아니면 오픈 데이터라고 해서 민간에서 만들다 하더라도 내 것도 같이 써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open data policy를 진행하고 있고, EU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 이코노미를 만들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 추세예요. 지금 우리가 데이터에 주목해야 될 이유는 다른 나라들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산업의 가장 중심, 뭐 요즘은 반도체 이런 걸 산업의 쌀이라고 부르던데요. 저는 앞으로는 데이터가 산업의 쌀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갖게 됩니다.